짠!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그 캡쳐보드가 왔는데요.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고 제품으로 샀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짠! 여기 본체가 나옵니다. 이쪽을 여시면 에이치디엠아이 선과 유에스비, 하나는 유에스비-C, 하나는 일반 컴퓨터에 꽂는 유에스비 있잖아요. 그걸로 된 케이블이 있습니다. 중고라 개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다 아실 거라 보고, 아, 참, 여기에 제가 그림으로 설명드린 그 내용이 있네요. 음... 제가 그림으로 설명드린 게 크게 보면은 이 그림입니다. 스위치나 플레이스테이션도 똑같은데요. 전원이 연결된 스위치나 플레이스테이션이 있으면 거기서 나오는 에이치디엠아이 선이 있잖아요. 이것을 보통 티비로 즐길 때는 이걸 티비에 연결하면 끝인데, 저희가 하고 싶은 것은 컴퓨터에 연결해서 녹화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 캡처보드고요. 그게 얘입니다. 네, 그러면 이 에이치디엠아이 선이 오는 것을 여기 보면 in이 있거든요. in에다가 꽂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은 따로 방송 같은 걸 할 때 마이크를 꽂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이 그림에서는 필요가 없는데 이 아웃은 어, 이 녹화하거나 송출하는 컴퓨터 이외에 디스플레이를 따로 큰 디스플레이를 연결해서 얘 따로 하고 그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게임하고 싶을 때 이 아웃 단자에서 또 에이치디엠아이 선이 나가서 거기에 꽂는 겁니다. 근데 이 방법에서는 이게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여기서 들어가는 걸 여기다 꽂고 이 유에스비 C 타입 구멍에 있는 이 케이블을 연-, 쭉 이어서 쭉 이어서 노트북이나 피씨에 연결하면 준비 끝입니다. 그리고 여기 회사에서 만든 방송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 이용하거나 오비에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음, 영상을 캡처하거나 스트리밍을 하면 되는 겁니다. 저도 오늘 시험 해보려고 하는데 그 동물의 숲이 아직 오질 않아 가지고 다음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간단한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얍!